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 487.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에서. 1993년 2월 2일 자우루, 마투그로수, 브라질. 주님 봉헌 축일. 사랑하는 자녀들아, 이 엄마가 갓난아기처럼 팔에 안고 티 없는 내 성심의 영적 성전으로 데려오도록 너희 자신을 내게 맡겨주려무나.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에서 나는 너희를 바쳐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 하느님께서 완전한 영광을 받으시게 한다. 성부의 영광을 위해 너희를 바치면 그분께서 너희 안에서 흐뭇해 하신다. 또한 나는 너희 삶의 모든 순간에 너희를 이끌어 너희로 하여금 사랑과 순종과 자녀다운 맡김의 정신으로 성부의 거룩한 뜻을 수행하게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천국에서와 같이 이 세상에서도 천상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되고 그분의 이름이 흠숭을 받으시며 거룩히 빛나시게 된다. 성자의 영광을 위해 너희를 바치면 그분은 너희에게 당신의 신적 자비를 강물같이 쏟아 부어주시고 너희 영혼에서 죄악의 모든 얼룩을 씻어 없애시며 그 대신 성부의 외아들이신 당신의 형상을 새겨주신다. 그리고 그분의 신적 광채 안에 너희를 결합시키시어 너희로 하여금 모든 다른 민족들에게 계시의 빛이 되게 하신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나는 부드러우면서도 확고하게 너희를 신앙과 순결의 길, 희망과 극기의 길, 사랑과 더욱 큰 성덕의 길로 인도하고 있다. 성령의 영광을 위해 너희를 바치면 그분은 다함없이 풍성하게 당신 자신을 너희에게 주셔서 너희를 성부와 성자께 대한 당신 자신의 사랑의 계획 심장부로 인도하신다. 너희로 하여금 하느님 사랑에 대한 열렬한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나는 너희에게 성령의 7가지 거룩한 선물을 얻어주고 있다. 이 선물들은 너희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게 하는 활기와 항구함, 용기와 힘, 열성과 인내를 주는 것이다. 그리하여 창조계의 성전에서는 하느님을 부정하고 업신여기고 모독하고 있는 반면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에서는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 하느님께서 오늘날에도 내 조그만 아기들의 입을 통해 합당한 찬미와 영광을 받고 계신다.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에서 나는 하느님의 새 이스라엘인 교회가 더욱 큰 광채로 빛나게 하려고 너희를 양육한다. 대환난의 때를 맞은 교회에게는 너희가 바로 열망 속에 기다려온 도움이 된다. 이는 피투성이의 이 대환난기를 위해 티 없는 내 성심이 교회에 주는 도움인 것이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가톨릭교 신앙의 모든 진리를 용감하게 선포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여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해 영웅적인 증언을 하도록 이끌어가고 있다. 그러면 이 엄청난 배교 시대의 깊은 암흑을 너희의 빛으로 비출 수 있게 된다. 이와 같이 너희에 의해 갈수록 빛나게 될 교회는 그 자신의 신뢰와 힘도 회복하여 성령께서 강력히 촉구하고 계시는 두 번째 복음화 과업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에서 나는 온 인류에게 피난처를 준다. 이는 인류가 간절히 기다린 피난처로서 이미 와버린 이 대환난기를 위해 주는 것이다. 앞으로 너희는 보게 되리라. 굶주리고 절망하고 억압받고 상처 입은 내 무수한 자녀들이 보호와 구원을 찾으려고 티 없는 내 성심의 성전으로 달려오는 것을. 나는 마리아 사제 운동에 맡긴 임무가 되도록 빨리 완결되기 바란다. 이는 바로 대환난기에 대비하려고 내가 지금껏 너희에게 당부해온 일이거니와 누구든지 티 없는 내 성심에 하루속히 봉헌하라는 것이다.
내 조그만 아기야. 그래서 너는 오늘도 이토록 먼 곳에 와 있는 거란다. 여기서는 나의 많은 자녀들이 나를 공경하고 예수님을 흠숭한다. 이들은 작고 가난하고 미천하고 단순하지만 이 천사 엄마의 요청에 충실히 순종하는 사람들이다. 나는 내 조그만 아이들 모두의 마음 안에 내 거처를 잡는다. 이 마음들이야말로 나의 피난처이다. 여기서 나는 너희의 자녀다운 다정한 사랑으로 위로를 받으며 너희에게 청했던 보석을 많이 얻기도 한다. 너희 시대에 이 큰 고난을 단축하려면 너희가 바쳐주는 보속이 내게 필요한 것이다.